한번 맛을 보고.
음, 이게 그 피자 신제품이에요.
네. 네.
냉동 피자. 빵부터 한번 먹어보고 뭐 계속 쭉.
음. 그, 어, 이거 되게 목이 텁텁한 그런.
사 먹을 것 같아?
음. 좀 전반적으로 심심해서 저는.
아, 잠시만. 개 키워?
아니요.
이거 먹어봐.
음. 음. <laughs> 뭔지 알 것 같아요.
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네.
오늘은 그 미스터 피자에서 나온 반려동물용 피자. 이름, 어, 펫 피자.
펫피자. 네, 펫피자.
어, 이름이 미스터펫자.
미스터펫자.
어, 이게 이제 개랑 고양이가 먹는 건데, 이제 직접 먹어, 먹여보기 전에 저희가 한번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예. 이게 재료가 좋아요.
그렇죠. 어, 어제 이 자료를 받고 읽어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과연 사람도 먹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일반적으로 저희가 먹는 이런 피자는 도우를 밀가루로 만드는 반면에 이 펫자는 쌀가루로 만들었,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치즈도 락토프리 무염 치즈를 썼고요. 그 다음에 소고기랑 고구마 그리고 닭가슴살을 넣어서 그 반려견이나 반려묘들이 좋아하게끔 만든 피자입니다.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펫 페퍼로니고,
네, 이거는 펫 페퍼로니고 요거는 치즈 블라썸 스테이크 치블스.
이거는 어, 치블스, 어, 펫 치블스. 일단 이렇게.
그리고 보기는 그냥 얼핏 보기는 파이 같기도 하고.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파이, 파이 같은.
뭐 혹자들은 보시는 분 좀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개가 먹는 걸 굳이 사람이 <laughs> 먹어야 되냐. 궁금하지 않습니까? 혹시 개가 안 먹으면, 시켜서 갖고 왔는데 개가 안 먹으면 버려요?
사람 먹어야죠. <laughs> 그죠.
주인이 먹어야죠.
그죠.
그죠? 그래서 주인들 입장으로
아니, 근데 좀, 어, 사람이 먹기에는 그렇게 맛있진 않다는 그,
어제 제가 그래서 미스터 피자에 한번 문의를 해봤어요. 정말 사람이 먹어도 되냐? 사람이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재료를 썼다.
어,
그 다음에 어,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락토프리 무염 치즈입니다. 그래서 싱겁다. 어, 여기 저희가 먹는 사람 피자랑 달리 좀 심심한 맛을 강조하는.
뭔가
자, 이 미스터 펫자를 음, 치즈 블라썸 스테이크 피자 펫자를 지금 돌려왔습니다.
치즈 블라썸 스테이크. 음.
여기 보면 옆에 어, 조리법이 있어요. 조리법이, 조리법이 나와 있는데 일 분 삼십 초 정도 돌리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는 보니까 이게 일 분 삼십 초 돌려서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총 합쳐서 이 분 삼십 초 돌렸습니다. 이 분 삼십 초 레인지에다가. 그리고 드시기 전에 뒤에 보시면 이, 어, 주의사항이 좀 있어요.
그, 예. 주의사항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아무래도 반려견들을 먹이는 거기 때문에 반려견들한테 어떻게 먹일지 또 뭘 주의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장과 위가 약한 반려견에게는 급여를 권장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췌장염 등 질병이 있는 아이에게는 급여를 또 권하지 않는다고. 그리고 일 년 미만의 자견과 일곱 살 이상의 노견에게는 권장하지 않는 그런 간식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잘게 잘라서 급여하시고 급여 시작부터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써있네요.
음, 피자 냄새가 약간 나네요. 피자. 어, 피자랑 거의 똑같은 거니까.
음, 피자 냄새가 살짝 나고요.
어.
단호박 냄새도 좀 나고. 이거 한번 보여주시죠, 이렇게.
딱 피자 모양이에요. 딱 보면.
네, 아, 떨려요.
<laughs> 한번 먹어볼까요?
고사하기 힘듭니다. 그죠?
그래서 빵부터. 이게 그 저희가 먹어서 맛있다고 해서 이게 개가 맛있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맛있으면은 어, 반려동물 되는 겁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양이. 음, 그냥 아무 맛 안 나는 담백한 빵 맛이에요. 그죠?
뻑뻑하네.
음, 퍽퍽하네요.
파이 느낌이 좀 있네요. 파이 느낌.
어, 맞아요. 수분이 많이 없고요. 음.
이게 겉 모양이랑 다르게 뭐 식감이나 뭐 피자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겉모양 피자처럼 만들어져 있는데,
음, 겉에 도우는 그냥 빵 같고요. 안에 먹으면 단맛이랑 로즈마리 향도 많이 나고 생각하신 것처럼 거부감이 있지는 않아요.
근데 저희가 이게 약간 선입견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모르는 친구 한번 어떤지, 자,
음, 한번 어떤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저희 회사의 맛대장.
음, 선입견이 없는, 음, 이게 그
한번 맛을 보고
네.
피자 신제품이에요.
네.
냉동 피자에서 이렇게 데폈고,
아, 냉동 피자요?
요, 요거, 요거, 요거랑 요거, 요건데
음,
네.
치즈 플러스 스테이크 피자라고 세트로 나옵니다.
세트, 세트.
되게 파이 같은 그런 스타일이고 빵부터 한번 먹어보고 뭐 하여튼 쭉쭉 좀 심심하면 어때요? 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음, 호두가 같아요.
일단 겉에는 되게 별 감흥이 없는 맛.
음,
네.
음, 아, 예, 감이
담백한.
어, 이게 되게 목이 텁텁한 그런 빵이 미국이나 뭐 호주 가면은 이제 마트에서 이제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을 수 있게 그 안에 고기 들어간 파이 같은 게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뭔지 아세요?
음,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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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이렇게 고기로 감싸 있고 그 고기 맛이 약간
음.
아,
느낌이 좀 나는데 좀
사 먹을 것 같아?
음, 되게 좀 텁텁해서 좀 전반적으로 심심해서 저는 이렇게 찾아서
아, 심심해. 집에, 집에 그 뭐냐, 개 키워?
아니요.
여기 핫소스 있는데 뭘 것 같아?
이거 먹어봐.
음, 뭔지 알 것 같아. 아, 이거 오늘 기사 기사 나온 거죠? 미스터 피자에서 어젠가 나온 거죠?
몰라요?
미스터 피자에서 그거 애완견 업계에서 최초로.
어, 그래. 어, 그지, 그지. 어. 그지, 그지. 아, 그지, 그지.
아,
어. 텁텁한 것 같으면 저거. 어,
네, 이거를 제가
아유, 아우,
어,
입가심을 하나 해야 될 것.
자, 바로 이거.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아, 훌륭해, 훌륭해.
어, 아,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네. 앉아.